A5.
네, 안녕하세요. 080 아티스트 그룹 성호입니다. 요즘에는 영상 촬영에 대한 다양성도 넓어졌고 보다 더 매끄럽고 cinematic한 영상을 얻기 위해 짐벌 사용은 필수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게 그냥 자체로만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는데 워낙 무겁기도 하고 응용하는 방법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있으면 좋은 짐벌과 호환이 아주 훌륭한 액세서리들을 몇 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호루스벤누의 더블 레버 퀵슈 플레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이게 짐벌을 사용하다가 급작스럽게 삼각대, 그러니까 dovetail 형식의 삼각대가 있으신 분들 여길로 바로 운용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handhel로 촬영을 하고 싶거나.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를 우리가 열심히 옆에 수치를 보고, 그죠? 세팅을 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시 풀어서 빼고 촬영을 하고, 그러면 다시 또 끼고 다시 수정을 세팅값 맞춰서 락 걸어서 짐벌을 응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몇 개 좀 알아보다가 저는 기존에 어차피 dovetail 형식의 삼각대가 있으니까 여기에만 맞는 그냥 quick shoe 하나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이 바로 호루스벤누의 더블 레버 quick shoe plate입니다. 보통 우리가 쓰는 hot shoe들 있죠? shoe를 레버를 당기고 이쪽으로 푸는 거고, 그냥 넣으면 돼요. 그리고 닫습니다. 그러면 락이 걸려요. 그래서 바로 짐벌에 연결을 하죠. 초반 세팅 값을 수치에 맞게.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죠? 얘를 레버만 풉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를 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로 촬영하고, 이쪽도 마찬가지죠. 원래 기본에 달려있던 얘 좀 빼보고 카메라 달려있다 생각을 하고 바로 쭉 밀어넣으면 됩니다. 여기서도 바로 운용을 가능하겠죠? 이렇게 운용을 하고 바로 다시 삼각대로 가야 된다. 그러면 풀어서 카메라가 있다고 전제하에 바로 끼시고 레버만 끝! 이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편해요. 왜냐면은 보통 광고 촬영이나 아니면 저는 보통 엔터테인먼트 촬영을 많이 하는데 그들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이라 하면 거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클라이언트 분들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분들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시 세팅을 하고 동전으로 다시 또 플레이트 풀어서 다시 카메라 꽂고 밑에서 동전 또 돌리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이게 생각보다 왔다 갔다 하는데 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근데 그 5분이 만약에 휴식 시간에 5분이면 괜찮은데 촬영 중간에 5분은 생각보다 텀이 커요. 되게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퀵 슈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지금 지윤에 보면은 퀵 릴리즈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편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저도. 근데 문제가 그거는 여기에 썼다가 여기 쓰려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퀵 슈가 여기 두 개가 있어야 꼽고 빼고 꼽고 빼고를 해요. 물론 되게 간편하고 디자인도 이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dovetail형 삼각대가 있으니까 얘네는 헤드만, 볼 헤드만 빼서 빠져라 빠져라 다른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끼는 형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굳이 그냥 슈만 달 수 있는 게 필요했어요. 굳이 여기다가 다시 또 위에 동그랗게 릴리즈를 올려서 하고 싶기에는 좀 번거롭기도 하고 일단 금액적으로도 두 개를 사야 되니까 그냥 차라리 하나 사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왠지 그 퀵 릴리즈는 귀엽긴 한데 불안한 거죠. 괜히. 물론 제품은 되게 좋다는 걸 저도 알아요. 실제로 봤고. 근데 왠지 저는 그냥 이게 그대로 옛날 방식인 딱 들어가서 꽉 조이는 그 방식이 왠지 그냥 좀 마음이 편한 거죠. 왜냐면 카메라 우리가 한 1, 200만 원짜리도 아니고 렌즈랑 이것저것 액세서리 하면 가격이 좀 높다 보니까 또 짐벌 같은 경우는 들고 되게 빠르게 움직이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냥 이왕 사는 거 좀 안전하게 내 느낌상. 그래서 저는 이 퀵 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추천드려요. 되게 빠르고 모양상도 크게 같은 블랙 디자인이라 딱히 거슬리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운용하는데 아주 편하고 저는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A5. 네, 두 번째 제품은 지윤 3에 있는 그런 핸들이죠. 이게 저는 로닌을 쓰는데 이게 로우 앵글이나 할 때 크게 불편하진 않지만 이게 있으면 여러모로 좀 좋겠더라고요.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구입을 했는데 이게 딱히 회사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어떤 유튜버 분 링크 보고 구입을 했는데 그냥 로닌S 전용 핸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찾기는 금방 나와요. 로닌 핸들 이렇게 치면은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이거는 정말 그냥 직관적입니다. 풀어서 얘를 레버를 돌리면 락킹. 자, 그럼 얘를 여기다가 물려요. 그러니까 배터리 그립, 그리고 여기 조작부 위에 보면은 동그란 부분에다가 얘를 물리고 말 그대로 락킹해서 이쪽에서 반대쪽에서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요. 꽉 신나게 돌립니다. 자, 그러면 이게 꽉 체결이 돼요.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거 살 때 좀 불안해 보이는 거예요. 이게 혹시나 이게 들었는데 툭 떨어질까봐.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많은 촬영을 할 때 갖고 나가봤는데 그런 부담은 없더라고요. 대신 조일 때 좀 꽉 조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얘를 쓰는 이유는 지윤 3처럼 운용할 때 얘를 이렇게 해서 촬영할 때 좀, 그러니까 힘의 분배에 대해서 되게 좋아요. 이게 이렇게 되다 보면 나중에 이게 버들버들 떨리거든요. 아무리 이렇게 앉는다고 해도 이게 앵글에 제약이 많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딱 그립 잡고 최대한 위쪽을 잡으시는 게 체력적으로 좋아요. 밑에 잡으면 그만큼 이게 손실이 커요. 아니면 이쪽에 힘을 세게 해주시고 여기를 가볍게 스테디캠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촬영하고 돌리고 그 다음에 로우 앵글 할 때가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그럼 뒤에서 이렇게 잡아서 가면 되니까, 그죠? 요런 거 할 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게 가장 장점이 뭐냐면 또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되게 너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볼트들, 액세서리들을 체결할 수 있는 구멍이 되게 많거든요. 거의 좌측에 4개, 3개, 3개, 뒤에는 한 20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한 20개 정도 달려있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모니터랑 마이크를 지금 제가 촬영하는 카메라에 달아놔서 그러는데, 여기다가 필드 모니터를 달던지 옆에다가 달던지, 그러니까 이쪽 양쪽이 상관없으니까 달든지, 마이크도 여기서 거슬리면은 로우 앵글 할 때 마이크가 위에 이렇게 부딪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를 옆으로 빼가지고 따로 매직암을 사용해서 달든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 이런 매직암 있죠. 이런 매직암 같은 거를 옆에다가 끼고, 아니면 위에다가 여기다가 딱 체결해서 이런 식으로 모니터 달고, 아니면 옆으로 모니터 달고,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그 해외 유튜버들 몇 명 봤는데 이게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등치가 좀 있어도 이게 한 장시간 4시간 정도 촬영하다 보면 무거워요. 그리고 또 이동을 많이 해요. 촬영 때 계속 어디 한 스팟에서 하고 한 스팟에서 하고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약간 끈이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laughs> 끈이, 멜빵 같은 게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두 개가. 여기 부분에 홈이 두 개 있는데, 그냥 이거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제 가방 끈이에요. 제 크로스백 끈인데, 이런 거 그냥 체결을 바로 딱 하면 바로 끈으로 사용을 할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얘를 예를 들어서 어깨에 이렇게 메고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얘가 짱짱해지니까 이게 촬영할 때 안정성이 있죠. 밑으로 이렇게 잡아도 배에다 이렇게 된다든지, 그럼 굉장히 좀 안정감 있는 워킹이 가능하겠죠? 왜 로닌 SC 같은 경우는 이게 딱 락이 걸려서 편한데, 저는 로닌 S라서 그냥 뭐 어디 이동할 때 얘를 널브러뜨려서 다니긴 조금 불안하고, 그냥 촬영할 때만 체력 분배적으로 좀 할 때, 여기 이것도 있으면 좋은 게 요거 잡고 배에다가 얘를 딱 파지하시고 잡고 움직이시면 되게 워킹이 좋아요. 대신 배가 좀 아파요. 그러니까 복근 운동 평소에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로닌 자체를 쓰려면 평소에 좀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운동 안 하시면은 후달립니다. 후달려요. 한번 촬영하면 이틀 앓아 누워야 돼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짐벌을 사용하는 근육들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헬스를 좋아하는데 백날 <laughs> 웨이트 막 해도 얘를 사용하는데 쓰는 근육은 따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있으면은 끈도 촬영할 때 편하고 매직암을 이용해서 어디 연장하기도 편하고, 기본 핸들 자체가 로우 앵글이라든지 힘 분배할 때 좋으니까 요거는 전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 재질도 다 철이죠. 철제, 알루미늄인가? 어쨌든 철제라서 크게 손상 가는 거에 대한 걱정은 없습니다.
A5.
네, 이번 제품은 지윤에서 나온, 여기 지윤이라고 써있죠? 지윤에서 나온 듀얼 그립입니다. 이거는 힘 분배도 분배고 촬영할 때 진짜 안정성이 좋기는 해요. 네, 이게. 그리고 이게 아시다시피 얘만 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얘가 있으면 보기에도 좀 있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요걸 잘 쓰고 있고요. 이거는 간단해요. 사용하는 자체도 간단하고, 밑에 보면 나사가 있죠? 여기에다가 4분의 1 나사 연결합니다. 그럼 이렇게 달랑달랑 거려요. 얘로만 바킹해서 쓰려고 했는데 그건 또 안 돼. 돌아가요. 아무리 해도. 근데 여기 위에다가 딴 거를 바로 체결해도 사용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를 바로 달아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촬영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어차피 짐벌 사용하는 것 외에는 사용을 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얘를 짐벌 밑에 보면은 이제 로닌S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타입이. 그래서 여기다가 자, 우와. 응? 응. 이렇게 대충 연결하고, 저는 보통 이렇게 이쪽으로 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습니다. 자, 끝. 여기 보면은 짱짱해요. 얘도 짱짱하고, 이게 따로 그립만, 옛날엔 그립만 따로 제가 구입을 해서 촬영 다닐 때 많이 썼었는데, 이건 이것도 같이 동봉돼 가지고 생각보다 재질도 좋은 게 와요. 짱짱하게 옵니다. 그래서 잡고 여기 그립도 생각보다 편해요. 그래서 크게 움직이는데 지장은 없고요. 이것도 재질 자체가 철제이기 때문에 빠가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법 간단하죠. 이렇게 잡고 앞뒤로 움직이든지 돌든지, 팔로우를 찍던 어떠한 각도에서 어떤 앵글을 잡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또 나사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필드 모니터를 달아요. 이렇게 필드 모니터를 달고 돌아라. 여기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보통 이쪽에 HDMI 단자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필드 모니터를 달아서 촬영 운용을 이렇게 할 때 촬영을 할 때 필드 모니터를 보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죠. 이런 식으로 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체에 다시 등장하는 매직암. 네. 이거 스몰리그 매직암인데 원래 이게 다음 제품 리뷰인데 여기서 뭐 이미 리뷰를 다 하고 있네요. 이거 매직암을 여기다가 따로 체결이 가능해요. 이렇게 처럼 이렇게 촬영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해서 따로 뭐 필드 모니터를 달든 마이크를 달든 뭔가 내가 움직이는 내 워크플로우에 방해가 안 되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밑으로 해도 되고 앞으로 해도 되고 관절이 다 360도 다 꺾이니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진짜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떻게 쓰시냐에 따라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뭐 이것도 아주 좋고, 아까 소개시켜드린 이 이제 핸들까지 여기다 달면 끝장나는 거죠. 근데 이렇게까지 활용은 안 해요, 저는. 이렇게 달면 이제 끝장납니다. 보기에는 거의 뭐 상프로죠, 상프로. 프로 중에서도 이렇게 보면. 그죠? 이런 식으로 딱. 이게 막상 써보니까 얘가 있고 얘가 있다고 해서 이게 왼손 자체 듀얼 그립 잡았을 때 편하진 않더라고요. 확실히 한 손은 그냥 본체를 잡고 어느 손은 다른 걸 잡는 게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 쓰지는 않습니다. 둘 중에 뭔가 상황에 따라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다니죠. 혹시 몰라서 항상 가방에 넣고는 다녀요, 둘 다. 그렇습니다.
A5.
자, 이번 제품은 스몰리그에서 나온 매직암입니다. 되게 간단한 제품이죠, 이것도. 말 그대로 그냥 마법봉이에요, 마법봉. 계속 돌아가고 360도 다 돌아가고, 얘도 90도로 꺾여요, 이렇게. 90도로 꺾이기 때문에 양쪽 90도로 다 꺾이고, 얘도 회전이 다 가능하고, 그죠? 이렇게 뒤로도 하고 옆으로도 하고 다 됩니다. 이거는 진짜 사용하시기에 따라 되게 다채롭게 쓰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필드 모니터 위치 변경할 때라든지 아니면 내 워크플로우에 내 손에 거슬릴 때 얘로 어딘가에 체결해서 연장시킨 다음에 그쪽에다 달아도 되고, 무게는 그렇게 가볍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준수한 편이에요. 여성분들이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다시 풀면 또 신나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방향 잡아서 잡고 고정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거의 관절은 내가 쓰고 싶은 관절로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한 곳에다가 체결을 해요. 예를 들어서 딱 체결을 했어요. 그리고 나는 예를 들어 이렇게 90도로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자 고정을 하고 이 위에 뭔가 올렸어요. 근데 문제는 얘를 이쪽 자체를 꽉 조이지 않으면 얘가 사용할 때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근데 이게 잠글 때 손으로 이걸로 돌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리는 방법밖에 없어서 굉장히 꽉 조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아요. 얘 때문에 막 도니까. 그런 것만 좀 꽉꽉 조여서 웬만하면 안 움직이게끔 고정을 잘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 말고는 단점이랄 것까지는 없어요. 마감도 견고하고 일단 컴팩트하죠. 이 정도면 그냥 아무데나 넣고 다녀도 좋고 사람들이
A5.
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짐벌 액세서리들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했던 액세서리들을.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본인이 맞게 쓰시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유용하거나 오히려 무게만 증량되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짐벌이라는 게 보통 제 주변엔 그래요. 사놓고 귀찮다고 그냥 핸들로 찍는 형님들도 많아요. 저도 가끔 그렇습니다. 짐이 많고 라이팅까지 다 챙겨가야 되는 경우면 안 갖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산 거기도 하고, 그리고 작업 퀄리티 자체가 좋아지니까 웬만하면 갖고 다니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체력 분배라든지 어떤 활용 면에서 도움이 되고자 제가 아주 뒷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짐벌 운용 재밌게 하시고요. 그리고 짐벌로 인해서 더 퀄리티 높고 재밌는 창의적인 영상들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0805 아티스트 그룹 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5.